안녕하세요, 체리들. 저는 지금 싱글즈 화보를 찍고 있는데요. 저에게 이십 페이지라는 장피 화보의 기회를 주셨는데요. 장피 화보는 롱 페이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찍고 내일은 바닷가를 가서 찍을 예정인데요. 긴 여정이니만큼 컨디션 관리 열심히 해볼게요.
파이팅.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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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 오케이.
카메라 줘. 나 안경 좀 줘.
아니, 우리끼리, 우리끼리 제발 그러지 말자, 근데.
둘.
근데 운동 좀 했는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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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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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의 점심. 오늘 화보를 위해 눈썹 탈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 전에 저도 관상을 보러 갔거든요.
응.
여기 눈썹 밑에 있잖아요.
응.
여기도 다 다듬고 다녀야 된대.
아, 깨끗.
여기가 안 깨끗하면 이성 문제 생기고.
아, 이성 문제 이제 생길 게 없잖아.
아, 그래요? 그럼 다시 좀 털을 심을까요?
털을 심어야지.
<laughs> 그리고 저거 부동산.
약 발라 거기다가 언니.
이걸 밀어야지 그 부동산 운이 운기가.
아, 그래? 어, 밀어줘. 나 부동산 운이.
갑자기 어디 어디 이러는데?
어, 부동산 운이.
여기, 여기 눈썹 밑에 여기 다 정리하고 다녀.
어.
눈...
음.
전 지금 눈썹이 없어요, 참고로. <laughs> 어디
좀 해야 되겠어.
일 좀 해야죠. 쉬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 다 초심 찾으러 왔잖아요.
맞아.
이십 기 장피.
나 신입 포토야.
진짜. 야, 신인 포토 시계 봐라. 무거워서 카메라 들 수 있겠어요, 선생님?
짝퉁, 짝퉁. 삼만 사천 원. 흔들면 다, 다 날라가. 어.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포즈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 좋아. 네.
음, 예쁘다.
아까 앞가르마 여는 포즈, 아, 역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바람이 이렇게 되니까 자동으로 포즈가 나오고.
어, 신유 헤어스타일리스트 잔대가리입니다.
이 신인 누군지 몰라도 글로벌로 성장하겠네.
아, 이게 애인 것 같아. 필름 안 뽑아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너무 대박.
볼 것도 없어, 그치? 한, 한두 컷 찍은 걸로 그냥 다 해버려.
가성비 갑. <laughs>
새끼새 에이컷 나온 거야 너 지금.
다 오빠가 가르쳐주고 이끌어주고 키워주고.
아, 내 신인인데 무슨 소리야. 와규라 불러. 어, 와규. 소고기야. 어. 좀 비싸지. 어.
집에서 단가가 세구나, 오빠랑 촬영할 때.
제 붓다. 어, 우리 붓다 어디 갔지? <laughs> 돼지고기 어디 갔지? 신인 포토 붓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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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규 붓다 해가지고. 스테이크 이름 정육점이라고 그래.
대박, 뷔페, 뷔페다, 뷔페.
정육점.
언니, 목마르지 않으세요? 아, 목말라요. 언니, 제가 쏠게요. 얼른 고르세요. 아, 우리 그러면 나 저거 내 걸로 이걸로 시키자.
현지 언니 그런 거 사주세요.
뭐요?
수박 주스 같은 거.
아, 가능, 가능.
요화정.
요아정? 아, 그건 그 단가가 만 원이 더 붙는데.
음.
<laughs> 잠깐만. 자, 이건 좀 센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자, 이렇게 레드 립을 발랐을 때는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이렇게. 전혀 안 묻었죠? 전혀 안 지워졌죠?
이거 빨간색 예쁘다.
이제 촬영하러 가봐야겠다.
아, 너 유튜브 하나?
예, 오빠. 오빠 어떻게 얼굴 가려요 말아요?
아, 그래. 좀 얇게.
아, 얇게만? 아, 이렇게 됐는데 요렇게 갈라지게. 눈물 연기 어땠어요?
명연기. 역시.
약간 맺히, 맺히게만 했는데 흘리진 않고.
역시 이백오십만 배우.
특별 출연이 이렇게 무서운 거라니까. 오늘의 마지막 컷 남아있고요. 두 개래요.
두 개예요, 두 개.
복고로 가겠습니다. 나 복고 메이크업 해야지. 또 둘이 또 시너, 어, 배틀 뜨고 시너지 나고 이러면.
<laughs> 갑자기 배틀을 쓰고 이제. 음, 감다살, 감다살. 감이 다 살아있잖아.
감사상.
나 언니들 모를까봐 <laughs> 지금 풀어서 말하는 거야.
어, 풀어서 얘기해줬어.
어.
근데
하고.
우리는 계속 바꾸는 거 좋아해. 어, 계속 병이야, 병. 계속 같은 거 하는 거 싫어해.
어떠냐?
난리 났어, 두 명. 내일은 바닷가에선 여섯 가지 정도만 하자.
응. 네?
여섯 개 정도.
나 바닷가에서 계획이 다 서 있어.
야, 이십 페이지인데 열 가지는 해야지.
밤새고 타 비행기.
그리고 난 삼 일 더 있다 가도 돼.
술을 치면서.
나는 근데 쉬는 걸 좋아하진 않아, 사실. 나도.
우리 드랍되면 몇 번지?
아, 위에 많죠?
판사님, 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좀 가만히 있었어요.
스타일팀 퇴근하세요. 제가 알아서 입을 테니까 오늘 밤새 쉬라.
내가 모든 잡지를 통틀어서 세계 제일 셀링을 잘해주신다 칭찬을 제일 했는데.
근데, 근데.
저의 선택은
웨이브, 웨이브.
아, 진짜.
오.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일 차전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양에 왔습니다. 더운 옷도 많이 입을 예정인데요.
예.
어깨춤 걸스. 근데 양양 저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살면서.
진짜? 서퍼비치 유명하잖아요.
짜파게티요? 짜파비치. 짜파게티라고 그러지 않았어?
서퍼비치.
아, 서퍼비치라 하셨나요?
서퍼.
저 벽에 이렇게 그냥 툭 기대면 돼.
예, 오빠.
어, 그렇지. 어, 그렇죠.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좋다.
하나, 둘, 셋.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와.
진짜요?
오키나와보다 더 예쁘게 나와요, 지금.
여기 대한민국인데 지금 어딜 비교해?
<laughs> 대박이다.
어, 누구? 우리 이 상황을 멀리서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그냥 이
삶의 체험 현장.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어, 감사합니다. 그 머리입니다.
언니, 이 노래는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 머리.
음, <laughs> 나는 이런 모델은 처음이야.
네.
이렇게 이해도가 높은 모델은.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다 잘 받고
음, 그러니까. 뒤를 뭘
진짜 너무 재밌어, 진짜 얼굴이.
아니, 뭘 하고 싶은 얼굴이야, 다.
오, 정말 아이디어가 막 계속 떠올라.
오늘 다 바꿀, 어, 다 바꿀 거야.
현지 만나면은 하고 싶은 거 진짜 많고.
영감의 얼굴. 어.
이거 맞아요? 실장님, 이거 맞아요? 이거 알파카 헤어스타일인데.
<laughs> 맞아요. 가자, 우리 알파카. 이쁜 알파카.
네, 언니. 음, 음.
또 예쁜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패션을 해야 돼. 안 보이죠, 오빠? 보여요?
지울게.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면.
어, 나
됐다. 아니요, 그냥 뺄게요.
아니야, 아니야. 오빠 다 지울 수 있어, 진짜.
오빠, 그럼 스튜디오에 찍고 이거 합성하지 그랬어.
다 할 수 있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예 하면 안 되지, 우리 현지가. 어, 지금 너무 예뻐. 이게 전신이. 오케이. 야! 어, 너무 예뻐, 지금. 어, 그렇게 뭐 잡아주고, 어, 지금 너무 예뻐. 오케이, 오케이, 빨리. 지금, 지금. 어, 웃는 것도 좋아. 오케이.
응원 시스터즈. 뷰티풀.
오케이.
갈까요?
어.
오빠, 나 출장비까지 입금해드려. 어! 변신.
안녕하세요.
여기서 찍으면 돼. 되게
물
네.
조금만 찍어.
발목까지만 들어가면 돼, 발목.
네. 오, 추원도 잘 됐네.
머리 잡아.
먼 산 보고 얘기해야 돼, 이런 건. 어, 추원도 잘 됐네. 경찰 아저씨 왔다. 아, 미인계 때문에 그런가? 죄송해요.
그렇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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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리를 너무 귀엽다.
와, 이제 내 방에 입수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 안 갖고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큰일 날 뻔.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 <laughs>
프로포즈. 보셨어요?
어, 뭐야, 뭐 이렇게.
백숙이 되어 나왔거든요.
<laughs> 아,
입술욱이거든요. 머리까지 풀입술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요?
입수 스팟이 정해졌어요.
견인성 탈모 해방.
근데 배경이 너무 멋있어, 지금 영상.
에?
<laughs>
그래서 거기를 계속 해주다가 푹 들어가면 그다음. 저 그냥 여기 가서 한번 이렇게 하고 올게요.
어.
네. 하나, 둘, 셋. 너 나랑 비슷하구나.
진짜 차갑나 보다. 와! <laughs> 그래서 겨드랑이를 열고 있어야 돼.
이렇게?
좋다, 좋다.
아, 지금 영상에 머리만 나와서 너무 웃겨요.
어, 그래서, 어, 그 정도. 어, 예뻐.
어, 그렇게 좋냐고요.
<gasps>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 예쁘다.
오, 시원해.